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수석 삼색을 하려고 나온 것은 아니고요. 한 달 전부터 실험하는 게 있어요. 오일 터치를 했을 때 보기 좋은 수석이 있고요. 어중중하게 색깔이 죽어버리는 그런 수석도 있습니다. 제가 세제를 풀어서 일주일간 담가 보기도 했고요. 또 락스를 풀어서 담가 보기도 했고, 다양한 실험을 해봤지만 깨끗하게 이렇게 기름이 빠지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물론 제가 사용한 오일은 호두기름 또는 들기름 이렇게 사용해 봤고요. 또 베이비 오일은 오일 중에서 가장 순도가 약하기 때문에 은은하고 세제로 씻거나 삶았을 때 잘 빠지는 걸 봤는데요. 강도가 강한 그 오일을 터치를 했을 때 잘 그 오일이 깨끗하게 안 없어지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달 전부터 이렇게 물 흐르는 곳에 호피석을 다 흐르는 곳에 이렇게 한번 담가 두었고요. 오늘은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보러 왔습니다. 그리고 20일 전에 담가 둔 호피석도 있고요. 또 4일 전에 담가 놓은 그 호피석도 있고, 여러 가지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 달 전에 물에 담가 놓은 이 호피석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호피석이 형도 나와 있고요. 괜찮아서 제가 오일 터치를 했더니 색깔이 조금 탁하고 그래서 오일을 한번 빼보려고 이렇게 물에 약 한 달간 이렇게 담가 놔 봤습니다. 그러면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형도 나와 있는 그런 호피석인데요. 이렇게 보면 무늬가 잘 들어가 있죠. 입속으로 이렇게 봐도 되는 그런 호피석인데요. 저는 항상 이렇게 놓고 감상을 했었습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밑자리가 이렇게 괜찮고요. 이렇게 봐도 됩니다. 이렇게 봐도 되면, 이렇게 봐도 되는데요. 이렇게 보면 봉오리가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쪽에는 약간 물이 흘러내린 듯한 그런 형상을 띠고 있는데요. 오일 터치를 했더니 색은 참 보기 좋았습니다. 보기 좋았는데 제가 이 오일을 한번 뭐랄까요, 기름기를 제거를 한번 해보려고 한 달 전부터 이렇게 했는데 많이 제거가 된 것 같아요. 이 기름이 묻어 있으면 빗물처럼 이렇게 흘러내리거든요. 돌 자체가 물을 빨아들이지를 못해요. 그래서 한 달 동안 이렇게 담가 놨더니 90% 정도 이렇게 제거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고요. 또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 여기도 보면 이 녀석과 같이 한 달 전에 담가 놨는데 이 녀석도 많이 제거된 것 같아요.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보면 많이 제거가 됐죠. 물론 오일 터치 했을 때도 이렇게 그렇지만 제가 방금 얘기했죠. 오일 터치를 하면 이렇게 물이 빗방울처럼 이렇게 흘러내리게 됩니다. 많이 제거가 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뒤에를 보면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는 오일 터치를 했더니 너무 새카맣게 변해버려요. 이렇게. 네, 그래서 기름기 제거를 하려고 한 달 정도 됐을까요? 네, 그동안 이렇게 담가 놨더니 많이 제거가 됐습니다. 그리고 일반 수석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반 수석인데요. 지금 날씨가 추워서 여기 얼음이 얼어 있죠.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얼음이 얼어 있는데 여기는 청석이에요. 청석인데 여기는 알 수 없는 그런 돌인데요. 제가 청석에는 오일 터치를 했을 때 그다지 뭐 까맣게 보이고 좋은데요. 이런 데는 보십시오. 오일 터치를 했더니 약간 그 붉은색으로 이렇게 변했지 않습니까? 이게 처음 발견했을 때 이 순수한 색깔이에요. 지금 다 빠지지는 않았고요. 약 20일 정도 됐어요. 어느 정도 많이 제거가 됐고요. 그리고 까만 부분 청석 이 부분에는 제거가 거의 뭐 100% 다 제거가 됐고요. 여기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여기도 밑바탕도 이렇게 많이 제거가 된 것 같네요. 조금만 더 담가 놓고 이렇게 흐르는 곳에 담가 놓으면 수마 물씻김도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녀석은 황호피석인데요. 제가 오일을 바르고 그랬더니 없는 무늬가 이렇게 살아났습니다. 이렇게 정말 예쁘게 햇빛에 이렇게 한번 노출을 시켜 볼게요. 기름 양석을 씻었더니 없는 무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수림석처럼 이렇게 생겼는데요. 그리고 가운데로는 봉이 들어있고요. 황금색입니다. 황금색인데요. 사이즈가 조금 큰 녀석입니다. 이렇게 큰 녀석인데 뒤에를 보시면 여기도 색이 아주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양석도 됐고요. 무늬도 이렇게 확 살아났으니까요. 기름기 제거를 하기 위해서 제가 약 일주일 정도 물을 흐르는 곳에 이렇게 담가 두었습니다. 이렇게 담가 두었더니 많이 제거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그 호피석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보시면 이거는 순수 이제 호피석인데요. 오일 터치를 안 했을 때 나타나는 그 무늬입니다. 그러면 물을 묻혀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물을 묻히면 이렇게 순수하게 이렇게 자연 그대로 이렇게 색이 나오죠. 이것도 오일 터치를 하면 이런 색으로 이렇게 변하게 됩니다. 변하게 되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이 호피석인데요. 여기는 완전 흑호피예요. 완전 흑호피인데, 그리고 여기는 황색도 아닌 백색도 아닌 그런 수석에다가 이렇게 오일 터치를 했더니 군조 같은 그런 그 모습이 이렇게 나타나더군요. 수많은 새떼들이 날아가고 있는 그런 현상이에요. 완전 반가 현상이죠. 앞뒤하고. 자, 한번 보십시오. 이 오일 터치를 하면 아까 보셨죠? 얘를 물을 묻히면 물이 이렇게 미끄러집니다. 이렇게 돌이 흡수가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물방울이 생기죠. 한번 보십시오. 물에 담갔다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요렇게 보십시오. 물이 흡수가 안 되죠. 흡수가 안 되고 바로 마른 것처럼 유리창에 그 빗물이 이렇게 묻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죠. 이렇게 오일 터치를 해서 양석을 시킨 그 호피석이에요. 제 나름대로 이렇게 보기 좋아서 보기 좋고요. 또 다른 호피석과 비교 한번 해드리려고 일부러 집에서 이렇게 갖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3, 4일 전에 담가 놓은 그 앞전에 그 제가 돌을 깨면서 옆에 있던 그 흑호피인데요. 이제 며칠 이렇게 담가 두었습니다. 담가 두었는데 색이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볼까요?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좀 많이 변했네요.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좀 많이 변했습니다. 그때 돌 깰 때 그 모습하고 좀 차이가 많이 나죠. 20일 정도 담가두면 깨끗하게 다시 원상태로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물이 흐르면서 모래가 때려주고요. 또 물살이 빠르기 때문에 이렇게 기름 제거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색이 이렇게 아주 예쁘죠. 원래는 흑호피와 황호피와 백호피 그리고 석영이 이렇게 끼어 있는 그런 호피석인데요. 모형이 아주 예쁜 녀석입니다. 예쁜 녀석인데 제가 오일 터치를 했더니 좀 이렇게 좀 새카맣게 변했어요. 그래서 오일을 한번 빼보려고 이렇게 물살 빠른 데다가 이렇게 담가 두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집으로 다시 가져갈 거는 가져가려고 이렇게 양동이를 이렇게 갖고 나왔고요. 여기 한번 보십시오. 아까 보셨죠? 이렇게 오일 터치한 수석은 물 흡수를 못합니다. 이렇게 물방울이 이렇게 맺혀 있죠. 그리고 오일 터치 안 한 그 호피석은 이렇게 보십시오. 물방울이 하나도 없죠. 그대로 돌이 이렇게 물을 흡수하지 않습니까? 그런 점이 좋은 것 같고요. 이 호피석에는 보면 이 오일 터치를 했을 때 없는 무늬가 살아나는 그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신중하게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황호피라든가 백호피 같은 경우에는 오일 터치를 하면 관계가 없는데요. 근데 무늬는 화려하지만 계속 똑같은 무늬가 이렇게 보이면 조금 실증나는 면도 있더라고요. 무늬가 좋은 녀석들은 물을 뿌려가면서 그렇게 감상하면 좋을 것 같고요. 약간 무늬가 희미한데 오일 터치를 하면 또 없는 무늬가 살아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지켜봤을 때는 그렇고요. 이 대표적인 그 호피석 중에 보면 청호피석이 있는데요. 이 청호피석은 오일 터치를 했을 때 무늬가 사라지는 그 청호피석이 있는 반면에 꽃이 잘 들어있는 그 매화꽃처럼 그렇게 피어나는 그 청호피가 있어요. 물론 폭이 상당히 드문 그런 그 호피석이죠. 대표적인 그 호피석 중에 제가 이렇게 이제 한번 보십시오. 기름이 빠지니까 물방울이 안 생기죠. 색깔이 얼마나 예쁘게 나왔는지 몰라요. 이렇게요.
몇 개월 전에 모셔온 녀석인데 이렇게 양석을 씻겼더니 아주 멋진 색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보기도 좋고, 그래서 좀 더 오일을 빼보려고 이렇게 여기에다 담가 놨습니다. 여기에다가 물살 좀 센 데다가 이렇게 좀 더 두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수석하고요. 이렇게 이 녀석은 저번에도 방송에 봐서 아시잖아요. 바다 위의 섬. 이제 많이 빠졌어요. 이렇게 많이 빠졌죠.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수석도 보면 강도가 좋은 그런 수석은 오일 터치를 하면 관계가 없는데요. 강도가 약하거나 그러면 어중중한 그런 색깔로 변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나름대로 여러 가지 이렇게 실험을 한번 해봤고요. 여기는 그래요. 사람들이 이렇게 가끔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다리 밑인데요. 다리 밑인데 우리 시골에는 이렇게 그다지 이렇게 수석에 관심 있는 분도 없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담가 두었습니다. 누가 이렇게 좋다고 가져가도 상관은 없어요. <laughs> 이웃 주민인데요, 뭐. 그래서 오늘은 이 녀석들은 두 개는 이렇게 집에 이렇게 가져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기름이 거의 다 빠졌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오일이 이렇게 많이 묻어 있으면 흡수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많이 빠진 것 같죠? 잘 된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제 나름대로 약 한 달 정도 물에 담갔더니 수석에 기름이 빠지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